현물 ETF 승인 시에 팔아버린다? 오히려 제2의 기회로 삼는 것이 좋지 않을까. 우리는 뭡니까? 위기를 기회로 뭐 이런 사람들이잖아. 그죠? 사람들이 사기 싫어하고 오히려 팔고 싶어 할 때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승인 시에, 지금 현재도 미승인 시죠. 네, 현물 ETF 승인만을 노린 단기 투자금들이 승인 이후 반감기 전에 팔아버리게 된다면 그거는 제2의 기회다. 전라도 야이님, 작년 11월 그땐 행복했는데 코인만 보고 있어도 <laughs> 웃음이 나왔는데. 그죠? 그러니까 그때가 제가 팔았을 때요. 정확하게 21년도 작년이죠. 작년 11월 21일 날 이때 제가 그냥 풀매도하고 수익 보고를 이날 바로 블로그를 썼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풀매수하고 지금 블로그를 작성을 하고 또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때는 정말 그죠? 사람들 전부 다 환희에 차올랐고 저도 이때 마찬가지로 차트 보고 있으면서 1억 가자 1억 가자 이러고 있었어요. 단기 상승 추세선이 깨지면서 저는 11월 21일 날 그냥 백기 들고 또 그동안 존버를 너무 오래 해왔기 때문에 약간 좀 요번 상승장에서는 절대 내가 물려있지 않으리라 이런 생각도 좀 했던 것 같아. 근데 뭐 결과적으로 지금은 제가 의도적으로 물려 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풀매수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요, 이 업비트에서 막 깜빡깜빡 해도 제가 단타 칠 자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laughs> 돈이 없어요. 어디서 좀 구해올까 저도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제는 막 눈에 띄는 뭔가가 보여도 매수할 돈이 없어. 이걸 매수하려면 비트코인을 팔아야 돼. 안 팔 거야. 근데 모르겠어. 한 5%만 팔까? 10%만? 한 10%만 현금 보유 해놓을까? 지금 반등 나왔을 때. 고민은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팔어? 일부만 팔아? 10%만? 10%만 팔아서 현금 좀 빼가지고 업비트 단타를 칠까요? 같이? 아니면은 그냥 존버? 풀존버? 팔고 같이 해요? 10%? 몇 프로 팔아야 되지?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비트코인 95% 풀매수 상태면 나머지 5%는 지백 들고 있고요. 95% 풀매수 상태면 15.8에 이제 제가 풀로 다 태웠거든요. 풀매수 상태시면은 어느 정도 파실 것 같아요? 지금 이번 반등에서. 케이스님 100% 다 판다? 이노티초이님 10%? 거의 5% 10%, 5% 10% 이런 거 존버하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네요. 오케이, 그러면 한 10%만 한번, 5%? 10%? 좀 고민 좀 해볼게요. 어찌됐든 지금 뭐 익절 구간이고 retest가 한번 오더라도 어찌됐든 여기서는 쌍바닥은 무조건 찍거든요. 쌍바닥은 무조건 찍어요. 내리든 오르든 간에. 쌍바닥 찍고 한번 이렇게는 만들 거야.
그리고 나서 결정이 되는 게 세 번째, 그죠? 삼바닥일 때 여기서 반등이 나와서 위쪽으로 방향을 잡든 아니면 아래쪽으로 방향이 잡히든 뭐 이런 식의 패턴이 좀 예상이 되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수렴하고 나서 위쪽으로 먼저 쏜다면 그 다음에 아래로 무조건 내려올 확률이 높으니까, 그죠? 그럼 그 다음 웨이브에서 한번 결정을 해볼까 한번 고민을 할게요. 일단 하단의 지지선으로는 27.5K예요. 27.5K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27,476달러라고 여기 차트상에 적혀 있는데 그냥 뭐 이렇게 1달러까지 맞추기는 너무 가혹하잖아요. 그죠? 한 명만 더 팔아도 1달러 더 내리고 덜 내리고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27.5 정도를 강력한 지지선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저항선은 이제 27.5를 기록하고 나면은 저항선은 위쪽으로는 차라리 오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위쪽으로는 저항이 점점 점점 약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저항선보다는 지지선에 집중을 하셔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지지선은 27.5K를 기준으로 잡고 계시면 아마 크게 틀리지 않을 겁니다. 여태까지 뭐 꽤나 정확해 왔잖아요. 그래서 뭐 요번에도 무조건 맞다 맹신하셔서는 안 됩니다만은, 일단 제 투자 관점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27.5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28K를 기준으로 우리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우리 28.5를 기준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매수의 삼각형을 우리 뭐라고 부르기로 했나요? 28K를 기준으로 기억나시는 분 계신가요? 점점 부끄러워질라 그러네. <laughs> 우리 요거를 범매수 삼각지대라고 부르기로 했죠. 버뮤다 삼각지대랑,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설명해야 되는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낫다. 부끄럽기만 하고. 자, 28K를 기준으로 범매수 삼각지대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어디로 가면 지지선이 그 삼각지대 안에 있잖아요. 여기까지 오면 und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어요. undershooting이란 건 뭐냐면, 뭐야? 30K 무조건 상승한다라고 내가 샀는데 30K에서 내가 매수를 했는데 어머머머머 27K까지 하락한다고? 어머나 무서워. 나 빨리 팔아버릴 거야 하라고 생각하는 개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저점을 한마디로 바닥을 다져야 될 구간에서 그런 사람들이 공포 매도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undershooting이 조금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예상은 하셔야 돼요. 하지만 그게 하락은 아닙니다. 단순 undershooting일 거예요. 단순 undershooting은 굉장히 짧고 강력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라고 undershooting을 예측할 수는 없지만 명확한 기준은 있어요. 명확한 기준은 28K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금 단기 지지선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지지선은 27.5에 있습니다. 그죠? 한마디로 27.5, 28K에서 반등이 시작되겠지만 여기까지 내리게 되면 30K를 목표로 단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공포에 휩싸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undershooting이 조금 더 발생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한마디로 함축됩니다. 뭡니까? 버뮤다 삼각지대가 아니라 범해수 삼각지대로 시세가 형성이 될 수 있다. 다만 짧고 강력하다는 건, 짧다는 건 뭐예요? 내가 살 수 있는 시간이 짧다는 얘기고, 강력하다는 건 뭡니까? undershooting도 꽤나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우리 기준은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 기준은 명확해요. 뭡니까? 범해수 삼각지대 시세가 들어오면, 차트가 일로 들어오면 계속해서 매수량을 늘려간다. 이 전략만 알고 계신다면 굳이 뭐 27.5가 뭐야? 뭐 쩔코 동생 말을 이렇게 어렵게 27.5가 뭐 우리 돈으로 얼만데 계산하실 필요 없이 하락하면 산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걱정하지 말고 매수하시면 되고, 이미 매수하신 분들은 존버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세를 취하게 되면 그 다음에 저점을 주지 않는 폭등기로 접어들게 됩니다. 근데 요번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뿐만 아니라 현물 ETF, 역사상 유례없는 비트코인의 현물 ETF 소식까지 함께 중복 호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일단 사고 나서 후회하는 편이, 기업들의 돈이 뭐 한두 푼 들어올까요? 엄청나게 들어올 거 아니야, 그죠? 여기에서 여러분 최대 1,000만 원이 내리든 말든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사놓고 후회하세요. 사놓고 아 100만 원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아 200만 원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차라리 그때 후회하시는 편이 낫지 않을까요? 나중에 5천만 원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아 1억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이런 후회를 하시는 것보다 1,000만 원 더, 500만 원 더, 100만 원 더 하락할 수 있지만은 사고 나서 후회하시라는 거예요. 안 사고 후회하면 다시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사고 나서 후회하면 일정 시간만 넘기시게 되면은 분명히 그 말씀 하실 거예요. 야, 그때 그래도 차라리 미리 사놓고 물리길 잘했지. 이렇게 힘차게 솟구칠 줄 누가 알았나. 이 생각 분명히 하실 겁니다. 따라서 가급적이면 사놓고 후회하세요. 사놓고 후회하는 게 부자 되는 방법입니다. 범해수 삼각지대 내에서 계속해서 매수 의견을 유지해 주시기 하겠습니다. 우리 레인보우 차트상으로 블루 존, 이제는 뭐 미세하게 여기를 바라볼 필요도 없이 이제는 거부할 수 없는 블루 존 영역으로 이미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블루 존 영역보다는 시세가 더 이상 내려왔던 경우는 없기 때문에 앞으로는 retest가 있다고 한들 절대로 시세상의 위축은 받지 않을 것 같고요. 더 이상은 위기란 없다.
다만 개미털기는 한 번 정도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러면 개미털기라고 하는 건 우리 매집을 이미 끝낸 시점에서는 뭐 내리면 네가 뭐 내려봐야 얼마나 내리겠니? 그냥 내려봤자 추가적으로 매수하면 되고, 하지만 이전의 시세, 즉 평단가가 더 이상 위협받거나 이럴 지점은 앞으로는 없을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다만 뭐 거의 쌍바닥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약간 위협할 만한 그 정도의 시세 위협은 한 번쯤 있을 수 있다. 무조건 있다 이거 아니고요. 있을 수 있다. 그러면 그때 대응 방법은 뭐 매도 후 재매수 2단계 절대 아니라 그냥 추가적으로 아, 나 조금 더 살까? 기회 온 것 같은데 하면 더 살 수 있는 기회 정도가 있을 수 있다. 대략적으로 올해 한 3월에서 4월 사이 언저리 어느 시간대, 요거는 임박하면 조금 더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을 것 같지만 지금으로서는 뭐 언제다라고 딱히 지정하기가 힘들 정도로 비트코인의 강세장 초입의 느낌이 들고 있는 여러분은 현재 완연한 상승장 초입 구간에 계십니다. 아직 매집을 다 끝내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정말 온다면 딱 한 번 오는 그런 기회를 절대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어찌됐든 비트코인은 간다. 얼마? 50만. 언제? 2025년. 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앞으로 2년만 기다리면 우리 구독자 형님 누님들 전부 다 부자 되시는 거잖아. 현물 ETF 승인될 것이라는 거 누구나 알고 있는데 뭐 이게 뭐 다 알고 있는데 이게 뭐 무슨 호재냐. 이미 선반영이 될 것이다. 이미 되어 있을 것이다. 현물 ETF 승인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지 않느냐. 현물 ETF의 성격을 정확하게 파악해 볼 필요가 있어요. 현물 ETF 승인이 나면 이 미승인 시에 현물 ETF만으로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상승해 왔다. 여기까지만 딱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지금 비트코인 오른 거 현물 ETF 때문에 오른 거잖아. 현물 ETF 그럼 이미 선반영 다 됐는데 승인되면은 당연히 그 다음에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비트코인의 주기에 현물 ETF는 역사적으로 단 한 번도 반영된 적이 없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약간 힘들어하시는 바이낸스 차트로 넘어와서 비트코인의 이 주기는요, 항상 반감기가 결정해 왔어요. 과거 차트 그 어디에서도 현물 ETF가 상승과 하락에 영향을 준 부분은 단 1도 없습니다. 이건 역사적으로 있어 왔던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죠? 물론 현물 ETF의 선반영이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거래량 보세요. 지금 바로 직전 고점에서부터 직전 저점 그리고 현재까지의 거래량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직전 고점에서의 거래량이고요. 이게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입니다. 그리고 현물 ETF의 승인이 거의 뭐 임박하다라고 했었던 가장 최근까지의 거래량을 이렇게 블럭상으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과연 이게 현물 ETF를 노린 거래일 것이다 라고만 생각이 되십니까? 현물 ETF는 변곡점이라기보다는 뭔가 증감값을 주는, 우리 금리가 집값을 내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 그죠? 근데 금리는 집값을 내린 게 아니라 집값의 하락을 가속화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현물 ETF가 비트코인을 상승으로 이끈 게 아니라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통한 공급 감소로 인한 상승, 이걸 가속화시키고 있다. 뭐가? 현물 ETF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따라서 이 생각에는 반은 맞고 반을 틀리다. 왜? 현재는 미승인 시기이기 때문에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 이 미승인 시기에 이번 상승은 무조건 현물 ETF만으로 상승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팔아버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게 결코 옳다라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자, 여태까지 비트코인의 4년 주기에 관여해왔던 건 반감기인데 현물 ETF가 승인이 된다고 해서 현물 ETF 미승인 상태에서 매수한 모든 사람들이 현물 ETF 승인 시에 팔아버린다? 오히려 제2의 기회로 삼는 것이 좋지 않을까. 우리는 뭡니까? 위기를 기회로 뭐 이런 사람들이잖아. 그죠? 사람들이 사기 싫어하고 오히려 팔고 싶어 할 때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승인 시에, 지금 현재도 미승인 시죠. 네, 현물 ETF 승인만을 노린 단기 투자금들이 승인 이후 반감기 전에 팔아버리게 된다면 그거는 제2의 기회다. 추매량을 더 늘리고 싶거나 아니면 이제라도 영끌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그게 어찌 보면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그리고 폭등장 전에 마지막 기회로서 작용을 할 것이다. 폭락이라는 단어보다는 큰 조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팔면 그걸 기회로 삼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상승장에서 폭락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상승장에선 그냥 큰 조정인 거예요. 큰 조정 또는 약한 조정. 비트코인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그 일자 상승은 없었어요. 물론 이제 폭등장 말고 올랐다가 또 내리기도 하고 올랐다 내리기도 하고 올랐다 내리기도 하고, 여태까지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계속해서 웨이브를 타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죠? 만약에 직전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뭐 이제는 좀 편안하실 수는 있지만은 좀 힘든 시기가 많았잖아요. 물론 이때 우리 쩔코 동생 방송 보신 분들은 롱주문 버티셔라, 최고점 물리셨어도 버티셔라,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상대적으로 조금 잘 버텨내시기는 하셨겠지만은 제일 좋은 매수 시기는 요런 구간이에요. 요런 구간. 장기적으로도 단기적으로도 중기적으로도 모두 만족할 만한 포인트들, 뭐 요런데, 그죠? 이평선 반등, 뭐 요런 포인트.